여러분, 혹시 현악 사중주 연주를 들어보셨습니까? 현악 사중주 어떤 악기들이 있습니까? 첼로, 비올라, 바이올린, 또 다른 바이올린, 이렇게 네 가지 악기로 구성되어 있어요. 바이올린이 두 대입니다. 그래서 제1 바이올린이 있고 제2 바이올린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제2 바이올린 연주자를 찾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똑같이 음대를 나오고 똑같은 실력을 갖추고 있는데 그 역할이 다르기 때문이죠. 탁 드러나는 멜로디와 솔로는 반드시 제1 바이올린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제2 바이올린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제1 바이올린을 옆에서 받쳐주고 그리고 다른 두 악기, 첼로와 비올라를 연결해주는 그런 보조적인 역할을 하게 돼요. 절대로 실력이 제1 바이올린 연주자보다 못하지 않습니다. 똑같이 어려운 악보를 보고 힘들게 연주를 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지 그 역할이 보조적이라는 인식 때문에 오랫동안 함께 연주할 수 있는 사람을 찾기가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는 거예요. 세상은 말합니다. 2등은 아무도 기억하지 않는다. 참 씁쓸한 말이에요. 그런데 사실 아니에요? 세상은 오직 1등만 기억합니다. 오직 넘버원만 기억해요. 기업도 그렇고 학교도 그렇고 문화, 예술, 체육 등 각 분야의 사회적 기준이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어떤 것일까요? 교회도 세상의 연장인가요? 신앙의 영역에서도 언제나 뛰어난 사람만 그렇게 우대를 받는 것일까요? 바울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물론 독보적으로 큰 일을 감당했어요. 넘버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 바울 주변에 유명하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포진을 해서 함께 동역했다는 사실을 놓치지 말라고 오늘 우리에게 위로와 격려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넘버원만 기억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꼭 필요한 온리원으로 귀하게 사용하시는 분이에요.
히브리서 6장 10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불의하지 않은 분이다. 그래서 모든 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다 기억하시는 분이다. 너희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행한 일들, 사랑으로 성도들을 섬긴 일들, 그리고 지금도 섬기고 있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은 하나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는 분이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얼마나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는지 몰라요. 하나님은 불의한 분이 아니기 때문에 다 기억하시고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갚아주신다고 성경은 분명히 약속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행한 모든 행위들, 지난날 사랑으로 성도들을 섬긴 일들, 지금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섬기며 봉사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은 절대로 잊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더욱 주님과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하면서 남은 생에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더욱더 충성스럽게 감당하며 범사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행복한 주님의 일꾼들, 복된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